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창릉신궁의 연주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저희가 이제 하반기 운세 계속 알아보고 있었는데요.
네.
이제 단 두 개만 남았더라고요 선생님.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개띠분들 차례가 왔어요. 그래서 오늘 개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한번 알아볼 텐데요.
네. 네.
근데 이분들은 좀 어떤 성격이나 성향 특징들을 좀 갖고 있는 편일까요?
음. 어, 개띠분들은 일단은 또 성실하신 분들이 많으시죠. 어, 성실하시고 정도 많으시고, 어, 좀 베푸는 걸 많이 좋아하시지.
네.
사람을 잘 믿으시고, 어, 착하고 순하시고, 어, 이분들도 인간의 덕이 없으신 분들 중에 또 한 띠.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럼 이분들의 인생을 좀 돌아보면 좀 힘드셨던 분들이 많겠네요, 선생님.
어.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은 좀 이분들만의 그래도 좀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좀 있을까요, 선생님?
음. 어, 이분들은 이제 책임감도 강하시거든. 그러니까는 자기 본인들이 이제 맡은 일, 어, 책임 이제 끝까지 해내는, 어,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고.
음. 아.
근데 조금 단점이라고 하면 이제 감정 기복이 조금 심한 거, 어, 요런 것도 있어요.
아. 아, 그래요?
이런 분들도 또 많으시더라고. 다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럼 감정 기복이 좀 많다는 거는 이 사람과의 인간관계에서 좀 그렇게 쉽게 막 다가가기나 이런 건 좀 힘들 수도 있나요?
음, 음, 음. 어, 그런 분들도 좀 있으시죠.
아, 그래요?
어, 좀 대체적으로 좀 내성적인 분들, 어, 이런 분들 은근히 많으세요.
어. 아, 그래요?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렇다면 이 개띠분들 저희가 이제 하반기 운세 알아볼 텐데 좀 그 전에 이 지나온 이 상반기 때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때는 좀 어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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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금전도 번 만큼 나가고, 어, 인간관계에서 이제 인간의 이제 인간수, 배신수, 인간 또 깨지는 이런 운기도 들었고, 어, 몸 아프신 분들이 또 많으셨어, 상반기에.
아이고야.
어, 병을 얻으신 분들도 많으셨고, 하는 일에서 이제 직장 이동 변동으로 이제 좀 안 가야 될 곳을 가고, 어, 가야 될 곳을 안 가고, 좀 이런 실수도 따랐던 분들이 많으시더라고.
음. 음. 네. 아, 좀 삶에 좀 풍파가 엄청 많으셨던 분들이 많겠네요, 선생님 그럼.
음. 네.
아. 근데 그렇다면 이 개띠분들의 이번 하반기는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음. 네. 개띠분들 아까 전에 뭐 직장 이동 이런 것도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상반기에. 어, 하반기에도 이제 직장 이동 변화 변동이 좀 많을 것이고, 좀 잘 알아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어, 정리되지 못한 문서운, 어, 이런 것도 정리되는 기운이 있고 운기가 돌거든.
어.
그리고 이제 뭐 직장 취업이나, 어, 자격증 취득, 뭐 시험 이런 거 합격 이런 운기가 좋게 들어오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사업, 그 다음에 동업, 주식, 투자, 코인 이런 건 좀 자제하시고 어, 좀 좋을 때의 운기를 좀 보셨으면 좋겠어. 올 하반기는 뭐 그렇게 썩 좋지도 않고 썩 나쁘지도 않거든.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좀 무난하게 가는 편인 것 같은데 이제 또 어쨌든 간에 좋은 운기를 제가 이제 뽑아봤을 때 이런 운기가 들어오니까 이제 좋은 운기 잘 받으셨어야 될 것 같아요. 하반기에는.
아, 그럼 개띠분들은 좀 그 자기만에 맞는 시기를 좀 잘 찾는 게 중요하겠네요, 선생님.
네.
근데 이런 거는 솔직히 말해서 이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선생님.
음, 다 다르죠.
제가 전체적으로 들어보면, 주위 사람들 들어보면 이 개띠분들 자체가 이 올해뿐만 아니라 매년 좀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많아요. 음.
이게 이분들만의 이 개띠분만의 좀 특성이 좀 그런 부분이 많겠죠, 선생님.
네, 그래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이렇게 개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말씀해 주셨는데요.
음, 음, 음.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은 한번 조심해 주시고, 뭐 주식이나 뭐 이런 쪽은 좀 한번 더 시기를 좀 잘 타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네네. 네네네, 맞아요.
오늘 말씀하신 내용은 이제 좀 사주 놓고 보니까 더 자연스럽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상담을 통해서 알아보는 게 좋겠죠.
네. 네네. 네, 맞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더 궁금하신 분들은 선생님께 한번 개별적으로 뭐 문자나 전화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선생님, 전화 상담도 가능하시죠?
네, 전화 상담도 가능하시고, 이제 영상통화도 가능하세요.
아, 그래요? 선생님이 봤을 때 상담을 많이 해보셨을 것 같은데 그냥 전화하는 거랑 영상통화를 비교했을 때 영상통화가 좀 더 좋겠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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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쵸, 그쵸.
네.
제일 좋은 건 물론 방문 상담이겠고, 그죠?
당연하죠. 네.
알겠습니다. 만약에 멀리 계셔서 못 오시는 분들은 한번 전화로 상담 받아보셔도 네, 선생님 잘 봐주시니까 한번 연락 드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네.
선생님, 마지막으로 개띠분들 지난 삶 너무 힘들었으니까 힘내시라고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면서 그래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음. 네, 개띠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아, 답답함도 많았, 많았을 겁니다. 근데 하반기에는 어쨌든 간에 좋은 운기 잘 받으셔서 이제 이동하실 때도 그렇고 좀 상담을 좀 해보시고 고민도 좀 해보시고 그렇게 움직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선생님.
네.
이 다음에 띠 한 개 남았으니까 이 다음 띠분들도 한번 좋은 정보와 말씀 한번 잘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하반기 개띠 운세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음. 알아보기 앞서서 개띠분들이 올 한 해 상반기 때 좀 힘드셨던 부분들이 있다면 어떤 부분들이 있고 이분들의 성격 좀 자세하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개띠들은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삼 년을 보면 야, 진짜 눈치 아닌 눈치를 많이 봤다.
네.
어, 한마디로 개가 열심히 뛰어서 돌아다녀야 되는데 뛰지를 못하고 좀 웅크려 있었다 많이.
음. 네.
어, 그리고 구설도 많았고, 개들은 성향을 보면 내 안에 약간 소심한 성격들이 있잖아.
네.
밝은 개도 있지만 소심한 성격들이 많단 말이야.
음. 그쵸.
그래서 내가 안 해본 일에 대해서 내가 조금 어, 이거를 접고 뭐 회사를 다니다가 장사를 하려고 했던 부분도 조금 망설여졌던 부분이 있다. 움츠러들었다 지금까지.
음.
그래서 올해는, 올해 하반기부터는 그래도 생각했던 거, 그 전에 맘먹었던 거 일을 조금 꾸려나가야 되지 않겠나.
네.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보면 서른한 살 갑술생 보면 이 사람들은 직장을 이동을 하든, 어?
음. 네네. 네. 네.
사람들과 이별을 하든 그런 이별의 운이 강하게 들어왔단 말이에요. 어, 그리고 갑술생들은 자기애도 강해.
아.
그리고 욕망도 강해.
아. 네.
가시욕도 강해. 어, 일명 우리가 말하는 허세 있잖아.
음.
이런 게 조금 강해.
<laughs> 네.
내가 항상 최고의 자리가 되기 위해서, 최고의 우두머리가 되기 위해서 항상 머릿속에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이 너무 복잡해.
음.
어, 그러다 보기 위해서, 예, 그러기 위해서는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마음을 조금 누그러뜨리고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조금 천천히 천천히 갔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갑술생들은 뭐가 있냐면 한방, 주식 투자 뭐 이런 거를 자꾸 하려고 하는데 올, 올해는 조금 삼가를 하고 주머니를 조금 닫았다가 내년에 이건 투자를 조금 했으면 좋겠고, 마흔세 살 임수생들을 보면 임수생이나, 임수생이나 경술생을 보면 솔직히 굉장히 강해요.
음. 네. 음. 네. 네.
이 사람들은. 약한 것 같은데 굉장히 강해.
음.
지배욕도 강하고 내가 어느 자리에서든 내가 나서서 뭐를 하려던 게 강해.
음.
이 사람들을 보면 부러, 이게 나무들이 이렇게 보면 부러지지언정, 어, 부러지지언정 휘어지지가 않아.
음. 네.
굉장히 강하다는 거야.
아.
어, 그리고 자기 속내도 웬만해서는 오픈을 하는 것 같은데 오픈을 잘 하지 않아. 어.
음.
그래서 이 보면 갑, 어, 임수생이나 경술생들 보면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어, 조금 아픔을 좀 겪지 않았을까.
네.
이 말은 뭐냐면 집안으로 해서 다 그런 건 아닌데 상문을 조금 겪지 않았을까.
음.
그래서 내가 항상 늘 곁에 있던 사람도 이별을 해야 되고, 어, 그리고 돈도 많이 들어와.
네.
이 사람들 보면. 그러니까 어, 보면 돈도 이러다가 내가 금방 부자가 되겠지 하고 돈이 확 들어왔다가 어느 순간에 돈이 확 나가.
하반기에요? 아. 네. 아.
어, 돈이 들어온 흔적은 있는데 나간 흔적은 없어. 어, 그래서 그런 쪽으로 해서 우울증 아닌 우울증도 좀 많고, 어, 내 생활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네.
그리고, 어, 갑진년에 보면 조상과 신의 통로가 조금 많이 열리지 않았을까. 그래서 올해 아마 이런 분들은 이런 무속인들이 좀 상담을 받지 않았을까.
아,
왜냐면 이럴 때는 뭐가 있냐면 촉도 빨라.
음, 네.
꿈자리도 잘 맞아.
아, 음,
어, 그리고 내가 사람을 보면 내가 진짜 그런 게 있다고 느껴져. 어, 올해 같은 경우는 왜냐면 조상과 신이 통로가 열리다 보니까 내가 그 전에 겪었던 가물보다 훨씬 많이 겪을 수 있어요.
아, 네.
어, 이럴 때는 가까운 무속인이나 조금 아는 사람들과 상담을 해서 순간적인 결단을 하지 마시고 조금 상의를 해서 올해는 가셨으면 좋겠고, 어, 그리고 보면 뒤에 무술생 건강을 조금 관리를 했으면 좋겠어요.
음, 네. 네. 음,
내가 노후를 위해서, 내가 노후를 위해서 무리하게 투자를 하신다거나 자식한테 돈이 들어간다거나, 올해는 어차피 돈이 나가야 돼.
건강 쪽이요. 아, 네.
어, 올해부터, 올해, 올해부터 내후년까지는 어차피 돈이 나가셔야 되거든요.
음, 지출이 있는 한 해인가요? 네네.
근데 이거를 괜히 내가 노후를 준비한다고 괜히 무리하게 투자를 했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무리한 투자보다는 조금 천천히 알아보고 신중하게 좀 갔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강아지들이나 개띠들의 성향을 보면 내가 지금 먹을 것만 먹고 얘네들이 배가 부른 게 아니라 나중에 먹을 것까지 땅을 파서 숨겨놓고 나중에 먹고 또 숨겨놓고 막 나, 나중에 먹고 하잖아.
음, 네. 음, 네.
그러다 보니 성향 자체가 내가 미리미리 준비해 두지 않으면 항상 불안하고 위축돼.
네.
어, 그러다 보니까 그 전에 준비를 다 해놔야 돼.
아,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서 노후를 조금 맞이했으면 좋겠어.
음,
성향이 그래, 개띠들이. 미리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불안해 많이.
음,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총 개띠분들의 약간 하반기 운세를 나이대별로 봤는데 이분들의 공통적으로 이제 좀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올해는 투자.
투자.
어, 투자.
음,
응, 투자를 조금 하지 마. 요즘에 너무 투자가 많잖아. 금투자나 뭐 주식이나.
그쵸. 금투자, 주식, 코인 같은 것들.
어, 왜냐면 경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네.
근데 내가 그 정도로 투, 투자를 했을 때는 그 위에 사람들은 더 빨리 투자를 했겠지. 그게 미끼야.
아,
어, 하지 마시고 어차피 개띠들은 굉장히 바지런하면서도 게으르면서도 여러 가지 성향이 있거든요.
네.
조금 본인의 성향을 파악을 하시고 준비를 조금 했으면 좋겠어. 어, 개띠들을 보면 잘 살아.
아.
그냥 보면 가물들이 많아서 그렇지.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선생님, 오늘은 제가 하반기 개띠분들의 운세 한번 질문 드려볼 건데요.
네, 네.
선생님 보실 때 개띠분들 일단 올해 상반기까지는 좀 어떻게 지내오셨던 분들이 많을까요?
음, 너무 <laughs> 힘들었을 건데. 뭐가 깨트려지는 거를 있잖아요. 될라가니까는 박살나고.
음,
될라면 이거 여기서 오늘 대박 나갔다 그러는데 그게 사기당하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네네.
예, 이상하게 탁탁탁탁 댓글이 많이 걸렸었을 것 같아. 우리 개띠 여러분들.
음, 네네네.
눈물, 콧물, 이 근역에서 <laughs> 좀 이렇게 힘든 우리 그잖아요. 눈물 콧물 뺐단 말이 있잖아요.
네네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고생 많이 하셨어.
음.
예, 애쓰시고 손해도 많이, 많이 보고 마음고생 몸고생 이렇게 머리가 너무 많이 아팠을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렇죠.
예.
음. 상반기까지 그러면 되게 마음고생 몸고생 많이 하셨던 우리 개띠분들인 것 같네요.
음.
그래도 고생하신 것만큼 하반기에 좀 보상이 이루어질지 궁금한데요.
네.
하반기에 우리 개띠분들 운세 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걸로 예상하시나요, 선생님?
예, 하반기에는 그 너무 콧물 눈물 다 빼면서 왔잖아요.
네네.
하반기에는 그래도 다행히 다행히 무지개 다리는 놓아지네요.
음, 어, 그래요?
사람이 죽으란 법 없잖아요.
음.
맨날 죽을, 맨날 죽으면 살겠습니까?
그죠, 그죠.
어, 짜증나고 못 살지. 고통스럽잖아요. 근데 그래도 무지개 다리가 놓아준다는 건 아주 좋은 결과예요. 어, 내가 마음 먹고 뜻 먹은 대로 이게 막 확 풀리지는 않아도 그 뭐라 할까, 귀인이 내 손을 잡아서 너 너무 힘들었구나, 애썼네, 어?
음. 네네네. 음. 네네.
이를테면 끌어주는 거. 여 저쪽에 벌어먹을 게 나 없어.
음.
근데 저쪽에 좀 너한테 딱 맞는 가게가 있더라. 어, 너한테 좀 이렇게 괜찮은 자리가, 일자리가 있더라.
음. 네네네.
이를테면 나를 끌어줄 수 있는 리더자가 나타나는 운입니다.
음. 약간 귀인운 같은 것도 좀 있나 보네요.
그게 귀인이죠. 이렇게 나를 끌어주고 땡겨주고 좋은 자리.
음.
사람이 옛날부터 그런 말 있잖아요. 어, 돈을 주지 말고 낚시하는 법을 가르치라고. 어, 이 사람을 먹, 먹고 벌어먹을 수 있는 길을 인도해 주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거, 그게 귀인이에요. 예, 나 낚시를 가르쳐주면은 그걸로 일평생을 먹고 살잖아요.
음. 네네네.
그러듯이 돈을 갖다가 얼마를 줄 거야. 근데 여기가 직장에 가서 벌어먹고 살아라. 그러면서 그게 귀인인 거예요.
음.
그런 사람이 나타나서 이렇게 나를 인도해주는 운이 나타납니다. 이게 팍 하고 터지는, 가슴이 아프고 쓰라리고 막 뭐든가 부서졌다 해도 거기에는 다리가 다시 놓아져요. 어, 살 사람은 다 살아요.
음.
삽니다. 그래서 착한 마음 먹고 착한 뜻을 두신 분들은 이게 우리 개띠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어.
네네네.
그래서 그 무지개가 이렇게 조상이라도 신이라도 이렇게 다리를 놓아준 역할이 보입니다.
음. 음. 아, 좋습니다.
어, 그래서 다행이에요. 좋은 길로 인도가 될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개띠분들 그럼 하반기에 꼭 보상 받으실 수 있으시면 좋겠고, 나이대별로도 한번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선생님.
음. 네.
가장 먼저 서른한 살 개띠분들부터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네. 서른하나 갑술생.
네.
우리 여러분들 우리 나이가 어렸다, 어리다고 해서 이게 뭐가 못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서른한 살 먹은 분이 굉장히 달리기 하겠는데?
아, 진짜요?
어, 달리기 하면서 내 인생은 무엇인가? 내가 한번 돈 한번 벌어보지 하고 주먹을 부뚝 쥔다 그러잖아요.
음.
어, 내가 뭐 조그만 거라도 뭘 해가지고, 어, 우리 가정, 우리 형, 부모, 내가 뭔가를 내가 지켜야겠다.
네네.
그런 뚝심 있는 마음이 생긴다는 거지. 그래서 새롭게 돌발점 그런 게 이렇게 시작점이 되겠어요.
음. 네네네. 음.
응, 화이팅 하세요.
네네네.
응.
<laughs> 알겠습니다.
운이 돌았거든.
그럼 음, 우리 삼십 대 개띠분들 진짜 어떻게 보면 대운이라 할 법한 그 정도의 운기 들어왔으니까 화이팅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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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럼요. 이 운은, 좋은 운기는 이렇게 말 이렇게 나가는 것도 좋은 게 보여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예.
그 다음으로 우리 사십삼 세 우리 개띠분들은 좀 어떨까요?
음. 사십삼 세 임술생. 나이 따라 한다 하지만 그래도 생일, 성씨, 성함이랑 우리 이 세상에 오면은 부모가 나이를 주잖아요. 그 나이도 이 세상에 태어날 때 나이는 먹었지만 이름을 주잖아요.
그렇죠.
부모가 새로운 이름, 거기에는 우주가 또 있잖아요.
네네.
그러듯이 이름 따라 이 사주 따라 좀씩은 틀려요. 그지만 마흔세 살의 임술생은 굉장히 좋습니다.
음,
올해 이렇게 달리면서, 그런데 한 가지 조심할 거, 운이 좋다 보니까 내가 전 재산을 다 배팅할 일이 생겨.
음,
혹시나 그럴 일이 있으면 한번 두드려 보셔야 돼. 한번 두드려 보고 한번 생각해보고, 어, 한번 어디라도 조언을 한번 해봐야 되고, 혼자서 큰 결정을 할 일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런 거 조심하시고, 우리 사람들이 좀 도와주는 운기는 있어요.
음,
그렇지만 그 속에도 또 악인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어, 이렇게 숨어있는 게 검은 그림자가 하나 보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조심하시면 사람 보는 눈이 좀 있어야 돼요.
네네네.
예, 근데 우리 마흔세 살 여러분들 또 괜찮습니다.
음, 오.
나쁘지는 않아요. 음.
네네네. 어, 알겠습니다. 이분들도 그러면은 하반기에 꼭 좋은 기회 잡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으로 오십오 세 그런 개띠분들 좀 어때 보이시나요?
그렇죠. 음. 오십오 세. 오십오 세 여러분도 이게 운기는 있어요.
네네.
죽을, 죽을 만큼 땅을 칠 일이 한번 있을 겁니다. 응, 죽을 만큼 사람이 땅을 친다 그러잖아요.
음, 네네네.
내가 인생을 이때까지 사는 게 뭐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살았던가, 그리고 후회를 한다고 그래요.
음, 네네.
그지만 거기서 죽지는 않아요.
아, 그래요?
거기서 죽지는 않아요. 이분들은 조상에서 도와야 되는 사람이고 신령에서 도와야 되는 사람이고, 그 또 귀인이 도와주는 사람이야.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저거만한 촛불이라도 켜고 이렇게 정성이라도 드리면 이 사람들은 다시 푹 올라옵니다.
음.
그런 운기가 이 사람들한테는 깃들어져 있어요.
오.
그래서 올해 차 사고 조심하세요.
네네네.
차 사고 거리 운전, 운전을 한다든가 이게 도로라든가 그럴 때 빗길이라도 좀 그거 하나는 조심하세요.
음. 네네네.
네.
음, 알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러면 올해 하반기에 무언가 새로 시도하고 도전하면은 성공, 성공 확률이 그래도 좀 있을까요?
음. 음. 있죠.
음.
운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화이팅 하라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거기에는 이상하게 좀 사가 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지혜롭게, 부처님 말씀에 지혜를 가지면은 뭐든가 못할 게 없다 그러잖아요.
네네네. 음. 그렇죠.
예, 지혜를 좀 가지면은 따봉이 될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래도 기본적인 어느 운기가 좋게 들어와 있네요. 이번에 개띠분들이.
그럼요. 괜찮아요. 음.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육십칠 세 개띠분들은 좀 어떨까요?
음. 육십칠 세. 우리 개띠 여러분들이 또 육십칠 세 무술생이잖아요.
그렇죠.
무술생인데 간재 조심하세요. 간재. 우리가 뭐 문서라든가 이렇게 무슨 우리가 보통 움직이는 거 있잖아요.
음.
뭐 사업체라든가 이렇게 뭐를 문서를 작성할 때 주차장이 없는데 가령 주차장이 있다 하고 차 조금 될 수 있는데 그런 말이라도 혹시 문서에게 집을 계약할 때 왜 그런 사, 사소한 것 같아도 사소한 게 아니에요.
네네네. 음. 아, 계약 같은 거 하실 때.
아무것도 아닌데 내 인생이 송두리째 파일 수가 있어요.
음.
그게 무슨, 그러니까 두드려 보고 계약을 하시면 괜찮다는 소리예요.
네네네.
잘못하고 그냥 무심코 잘, 잘 되니까 운기상으로는 잘 돼요.
네네네.
그러니까 문서 작성할 때 그거 하나만 조심하셔야 돼. 그리고 몸소, 몸에 칼 댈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칼 댈 그런 조금 이렇게 칼자국이 보여요.
네네네. 음.
수술. 그래서 수술을 하게 되면 거기서 수명을 이은다 그러죠. 예, 그런 게 좀 보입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심.
어.
그래도 수술할 것은 나쁜 거는 수술해서 없애야 하잖아요. 어, 그리고 그게 나쁘지는 않아요.
네네네.
뭐 죽고 사는 일은 아니니까 수술해도 완쾌는 또 됩니다.
음.
잘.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그래도 운기가 그렇게 나쁘진 않으신 것 같아서 너무 걱정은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 그래서 개띠분들 하반기 운세 이야기 나눠보았고요.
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